시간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여유가 있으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집에 꼭 하나씩은 있는 오래된 물건이 있습니다. 이 물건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노후가 될수록 더욱 더 정리해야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미니멀 라이프라는 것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자기한테 반드시 필요한 물건만 최소한으로 남겨두고 삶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와 반대말은 maximal life입니다. 이름에서 예상되듯 불필요한 물건이라도 최대한 다양하고 많은 걸 소장하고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릴 적 할머니네 집에 가보면 집안에 잘 사용하지 않는 예전 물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런 물건들을 하나 둘씩 꺼내보면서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할머니한테 "할머니, 왜 예전 물건이 이렇게 많아요?" 라고 물어보면 추억이 있는 물건도 있고 그냥 다 쌓아두는 거지 언젠가 쓸 날이 있으니까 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추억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노후에는 집안의 물건 정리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불필요한 물건 정리를 하고 필요한 것만 남겨두게 되면 집안의 공간이 생기고 환경이 깔끔해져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후일수록 격해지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필요합니다. 이것저것 남겨두게 되면 내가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뇌는 나도 모르게 계속 물건들을 신경 쓰고 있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물건부터 버려야 할까요? 지금부터 남겨두게 되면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는 오래된 물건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다 시청하게 되면 반드시 버려주세요. 첫째는 오래된 약입니다. 제 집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집에는 꼭 약들이 가득 쌓여 있는 서랍 한 칸이 있으실 겁니다. 그 서랍을 열어보면 분명 내가 넣어뒀는데 어디에 좋은지 모르는 약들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아마 처방을 받고 약을 다 먹기 전에 병이 나아서 나중에 또 아프면 먹으려고 넣어놓은 약이 대부분일 걸로 생각됩니다.
그 서랍은 평소에는 잘 열어보지 않다가 나이가 들어 한 군데씩 고장이 나기 시작하면 열어보기 일쑤죠. 그러다가 오히려 병원비만 더 나갈 수 있습니다. 오래된 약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특히 일반 감기약이나 사람들이 흔히 사는 약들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약의 유통기한과 처방전을 반드시 같이 보관하여야 하고 유통기한이 지나면 버려야 합니다. 그런 약들 말고 병원에서 진료받고 약국에서 처방받은 낱알로 된 약들이 있다면 오래될수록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아마 대부분 그런 약들을 보시면 처방일자나 유통기한이 제대로 쓰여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런 약들을 나중에 아플 때 먹게 되면 약의 원리도 모르고 어디에 좋은지 모르기 때문에 되려 큰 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3일치 약을 처방받고 이틀이 지나 나오면 남은 약들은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보관합니다. 그런 약은 반드시 버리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공기와 만난 뜯은 약들은 더더욱 버려야 합니다. 약은 습도와 온도에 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변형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집에 손자, 손녀들이 놀러오게 돼서 아플 때 줘야지 하고 보관하는 소아용 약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약들은 오래되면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지금 당장 서랍에 가서 오래된 약은 버리세요. 그 습관이 오히려 부자가 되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둘째는 오래된 화장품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쓰는 화장품을 직접 사는 편이지만 화장품이 있는데도 누구에게 선물 받거나 사은품으로 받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내가 쓰는 화장품이 아닐지라도 굳이 버리기는 아까우니 나중에 쓰려고 서랍에 보관하기도 하지요. 개봉하지 않은 것들은 1년에서 3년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개봉한 화장품은 공기를 만나게 되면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개봉했다면 6개월에서 1년 사이에는 반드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화장품을 개봉했다면 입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케첩이나 마요네즈, 치약같이 입구가 더러워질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입구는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그렇지 않고 계속 사용하면 세균이 번식해 피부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의 경우 스펀지 등 남성에 비해 화장 도구가 많을 것입니다. 스펀지 같은 여러 화장 도구는 자주 세척하고 건조 후에 사용해야 피부에 트러블이 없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셋째는 냉장고에 오래된 음식입니다. 어릴 적 친척 집에 놀러 가게 되면 집에 갈 때 차 트렁크에 이것저것 할머니가 많이 싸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차 안에 온통 할머니의 냄새가 가득 배일 정도로 말이죠. 나이가 들수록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음식을 냉장고에 많이 보관하곤 합니다. 이런 습관은 몸에 정말 해로울 정도로 고쳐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주 먹지 않는 음식이나 오래된 음식을 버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냉동이라고 하더라도 오래되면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위험한 음식을 뭐 하나라도 챙겨주려고 주는 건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냉동에 보관한다면 큰 한 덩이로 보관하는 것보다는 소분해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래되어 세균이 번식한 음식이 있다면 다른 음식에도 번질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음식은 썩기 전에 버려주세요. 냉장고 안을 깨끗하게 닦는 습관도 잊지 마시고요. 넷째는 먹다 남은 음료수입니다. 음료수를 까서 먹다가 다음에 먹으려고 남긴 음료수가 있다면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특히 입대고 마신 음료수는 차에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간혹 차에 음료수를 남겨두고 두고두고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미 개봉된 음료수는 공기와 만나게 되고 이는 온도에 따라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성분이 변질되어 몸 안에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과감히 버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반드시 버려야 할 물건 다섯째는 오래된 신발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경우에 따라 신발을 다르게 신습니다. 그래서 3에서 4종류의 신발을 보유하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특히 그런 신발 중에 자주 신지 않은 신발이고 오래되어 변형이 됐다면 버리십시오.
예를 들어 예전에 운동하려고 샀던 운동화인데 몇 번 하고 방치했다면 체중을 버틸 쿠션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운동화를 오히려 신게 되면 관절에 무리가 가고 세척해서 보관하지 않았다면 땀이 났었기 때문에 신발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자주 신지 않고 낡은 운동화는 과감히 버리고 새로 하나 장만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리기 아깝다면 세척이라도 자주 하고 보관하는 편이 낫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버려야 하는 물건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노후에는 젊은 시절보다 경제적으로 형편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조그마한 습관이라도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하게 돈을 쓰지 않는 것도 안정된 노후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고 지금 당장 집 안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정리하십시오. 집에 꼭 하나씩은 있는 오래된 물건이 있습니다. 이 물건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노후가 될수록 더욱 더 정리해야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미니멀 라이프라는 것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자기한테 반드시 필요한 물건만 최소한으로 남겨두고 삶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와 반대말은 maximal life입니다. 이름에서 예상되듯 불필요한 물건이라도 최대한 다양하고 많은 걸 소장하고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릴 적 할머니네 집에 가보면 집안에 잘 사용하지 않는 예전 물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런 물건들을 하나 둘씩 꺼내보면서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할머니한테 "할머니, 왜 예전 물건이 이렇게 많아요?" 라고 물어보면 추억이 있는 물건도 있고 그냥 다 쌓아두는 거지 언젠가 쓸 날이 있으니까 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추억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노후에는 집안의 물건 정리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불필요한 물건 정리를 하고 필요한 것만 남겨두게 되면 집안의 공간이 생기고 환경이 깔끔해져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후일수록 격해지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필요합니다. 이것저것 남겨두게 되면 내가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뇌는 나도 모르게 계속 물건들을 신경 쓰고 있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물건부터 버려야 할까요? 지금부터 남겨두게 되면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는 오래된 물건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다 시청하게 되면 반드시 버려주세요. 첫째는 오래된 약입니다. 제 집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집에는 꼭 약들이 가득 쌓여 있는 서랍 한 칸이 있으실 겁니다. 그 서랍을 열어보면 분명 내가 넣어뒀는데 어디에 좋은지 모르는 약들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아마 처방을 받고 약을 다 먹기 전에 병이 나아서 나중에 또 아프면 먹으려고 넣어놓은 약이 대부분일 걸로 생각됩니다. 그 서랍은 평소에는 잘 열어보지 않다가 나이가 들어 한 군데씩 고장이 나기 시작하면 열어보기 일쑤죠. 그러다가 오히려 병원비만 더 나갈 수 있습니다. 오래된 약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특히 일반 감기약이나 사람들이 흔히 사는 약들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약의 유통기한과 처방전을 반드시 같이 보관하여야 하고 유통기한이 지나면 버려야 합니다. 그런 약들 말고 병원에서 진료받고 약국에서 처방받은 낱알로 된 약들이 있다면 오래될수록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아마 대부분 그런 약들을 보시면 처방일자나 유통기한이 제대로 쓰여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런 약들을 나중에 아플 때 먹게 되면 약의 원리도 모르고 어디에 좋은지 모르기 때문에 되려 큰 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3일치 약을 처방받고 이틀이 지나 나오면 남은 약들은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보관합니다. 그런 약은 반드시 버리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공기와 만난 뜯은 약들은 더더욱 버려야 합니다. 약은 습도와 온도에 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변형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집에 손자, 손녀들이 놀러오게 돼서 아플 때 줘야지 하고 보관하는 소아용 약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약들은 오래되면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지금 당장 서랍에 가서 오래된 약은 버리세요. 그 습관이 오히려 부자가 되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둘째는 오래된 화장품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쓰는 화장품을 직접 사는 편이지만 화장품이 있는데도 누구에게 선물 받거나 사은품으로 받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내가 쓰는 화장품이 아닐지라도 굳이 버리기는 아까우니 나중에 쓰려고 서랍에 보관하기도 하지요. 개봉하지 않은 것들은 1년에서 3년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개봉한 화장품은 공기를 만나게 되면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개봉했다면 6개월에서 1년 사이에는 반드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화장품을 개봉했다면 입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케첩이나 마요네즈, 치약같이 입구가 더러워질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입구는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그렇지 않고 계속 사용하면 세균이 번식해 피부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의 경우 스펀지 등 남성에 비해 화장 도구가 많을 것입니다. 스펀지 같은 여러 화장 도구는 자주 세척하고 건조 후에 사용해야 피부에 트러블이 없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셋째는 냉장고에 오래된 음식입니다. 어릴 적 친척 집에 놀러 가게 되면 집에 갈 때 차 트렁크에 이것저것 할머니가 많이 싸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차 안에 온통 할머니의 냄새가 가득 배일 정도로 말이죠. 나이가 들수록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음식을 냉장고에 많이 보관하곤 합니다. 이런 습관은 몸에 정말 해로울 정도로 고쳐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주 먹지 않는 음식이나 오래된 음식을 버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냉동이라고 하더라도 오래되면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위험한 음식을 뭐 하나라도 챙겨주려고 주는 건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냉동에 보관한다면 큰 한 덩이로 보관하는 것보다는 소분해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래되어 세균이 번식한 음식이 있다면 다른 음식에도 번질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음식은 썩기 전에 버려주세요. 냉장고 안을 깨끗하게 닦는 습관도 잊지 마시고요.
넷째는 먹다 남은 음료수입니다. 음료수를 까서 먹다가 다음에 먹으려고 남긴 음료수가 있다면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특히 입대고 마신 음료수는 차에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간혹 차에 음료수를 남겨두고 두고두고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미 개봉된 음료수는 공기와 만나게 되고 이는 온도에 따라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성분이 변질되어 몸 안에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과감히 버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반드시 버려야 할 물건 다섯째는 오래된 신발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경우에 따라 신발을 다르게 신습니다. 그래서 3에서 4 종류의 신발을 보유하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특히 그런 신발 중에 자주 신지 않은 신발이고 오래되어 변형이 됐다면 버리십시오. 예를 들어 예전에 운동하려고 샀던 운동화인데 몇 번 하고 방치했다면 체중을 버틸 쿠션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운동화를 오히려 신게 되면 관절에 무리가 가고 세척해서 보관하지 않았다면 땀이 났었기 때문에 신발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자주 신지 않고 낡은 운동화는 과감히 버리고 새로 하나 장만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리기 아깝다면 세척이라도 자주 하고 보관하는 편이 낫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버려야 하는 물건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노후에는 젊은 시절보다 경제적으로 형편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조그마한 습관이라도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하게 돈을 쓰지 않는 것도 안정된 노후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고 지금 당장 집 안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정리하십시오.